내 속에 내 마음의 혼, 내 자신의 육적 생명, 자아가 너무 많다. 내면의 마음 혼 속에는 나라는 자아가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이 쉴 곳이 없습니다. 내 마음속엔 혼육이, 세상 물질, 돈, 명예, 권세가 또한 세상의 헛된 바람들로 성령님이 편한 쉴 수 있는 곳이 못 됩니다. 내 속 혼과 육적 생명엔 나라는 우상이 너무 많아 어쩔 수 없는 어둠에 예수님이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에 내 자신이 이길 수 없는 슬픔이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그렇습니다. 내 속에 내면엔 지금 내가 너무도 많습니다. 내 속엔 내가 내 자아가 너무도 큽니다. 욕심도 많습니다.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마음도 많습니다. 내 몸과 마음속 영혼육이 타락되어 세상 문화와 세상 교육과 세상 풍습과 세상 먹는 먹거리와 혼육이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내 영에서 쉴 곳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기쁨, 안식, 평화가 내 영혼에 머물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내 속에 있는 나를 비우고 나의 모든 교만과 아집을 버리고 나 자신의 육적 생명, 혼과 욕, 자아를 사랑하지 않게 나 자신의 모든 것을 떠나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소서. 성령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내 속에 가시나무 숲같이 죄로 무성한 그 모든 악한 것들을 다 걷어낼 수 있게 하여 주소서. 대신 내가 모두 떠나버린 내면의 빈자리에 영혼육에 예수님의 사랑과 기쁨, 그 한량없는 겸손함, 평화로 가득 채우소서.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언제나 내 안에 영 안에서 편히 쉴 수 있게 하면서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좋은 솜처럼 저 또한 누구와 편히 쉴 수 있는 좋은 숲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우리의 육체, 육신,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우리의 영의 집이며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입니다. 우리 육체적인 눈으로 성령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 주변의 세상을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창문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만일 우리의 생명이 오직 우리 몸으로만 이루어진 것이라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의 육체적인 것이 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우리 사람은 영혼육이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진짜 우리는 영입니다. 하나님의 성령님은 우리 안 나의 영을 통해서 교통하시길 원하십니다. 사람이 거듭날 때 거듭난 부분은 그의 혼이나 몸이 아니라 그의 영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영은 하나님의 생명이 거하는 곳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영 안에서 교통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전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영이 혼과 몸을 사랑으로 다스리기 때문에 우리 몸을 하나님의 성전, 성령의 전이라고 합니다. 내가 성경의 글 속에서 삶의 생활이 거듭나면 성령님의 임재가 나와 함께라면 성령님께서 나의 영과 섞이고 영을 혼과 육을 성령님의 사랑으로 혼합합니다. 성령님께서는 나의 영과 분리될 수 없는 가운데 성령님이 연합 가운데 하나가 되었습니다. 주님과 합하는 자는 한 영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 우리는 세상이 주는 쾌락과 세상 문화와 세상 교육과 세상이 주는 모든 것을 통해서 영혼육이 타락되어 혼이 지시하는 대로 죄악 가운데 살았습니다. 죄로 인해서 영혼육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우리 곁에 오셔서 33년의 생애를 통하여 우리의 슬픔, 근심, 걱정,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속량하셨습니다. 우리의 육체, 우리의 육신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나의 영의 집이며 성령 하나님이 거하는 집입니다. 감사합니다.